네, 통일교 교인으로 간주되는 12만 명의 국민의힘 당원 명단을 김건희 특검이 확보하였다고 하는데요. 21년 국민의힘 대선 경선 당시 윤석열에게 투표한 권리당원의 숫자가 약 21만 명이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그 절반을 훨씬 넘는 숫자입니다. 이 행위는 헌법 20조 정교 분리 원칙에 위반되고 관련된 법률 위반이 있을 걸로 판단이 됩니다. 한마디로 사상 초유의 헌법 유린 정교유착 국정농단 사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헌법과 법률에 심각하게 중대하게 위반해서 대선 경선 결과가 나오고 또 그 경선 결과에 따라서 선출된 윤석열이 대선 본선에 나와서 당선이 되었습니다. 물론 탄핵으로 인해서 어차피 파면되기는 했습니다만 이 자체가 전부 다 무효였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천인공노할 짓을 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국민들을 우롱하고 대한민국의 시간을 수년째 낭비시킨 이 행동들에 대해서 일벌백계 해야 된다. 다시는 특정 종교의 정치 개입이 일어나지 않고 이렇게 대한민국의 큰 선거 대선을 교란시키는 행위, 그래서 국민들의 의사결정에 개입하는 이런 행위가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철저하게 엄벌해야 할 것입니다. 어제 18일 롯데카드 경영진이 개인정보 유출에 대해서 대국민 사과를 했는데요. 297만 명가량의 개인정보가 유출되고 그중에서 28만 명은 카드 결제의 핵심 정보까지 유출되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해킹을 당하고도 무려 17일간 모르고 있었습니다. 최근에 민간과 공공기관을 불문하고 보안 사고가 연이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난 4월부터 SK텔레콤, KT 등 벌써 몇 번째입니까? 연이은 해킹 사고로 국민의 불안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데 정보 유출이 금융 사기와 같은 2차, 3차 피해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피해를 추산하기가 힘듭니다. 이 책임은 무엇보다도 롯데카드 경영진에게 있습니다. 정보 유출 사실도 뒤늦게 확인한 데다가 유출 규모조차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최대 주주인 MBK 파트너스가 수익을 높이기 위해서 보안 투자를 소홀히 한 것 아니냐 하는 지적까지 나옵니다. 적절한 보상은 물론이고 법적 책임을